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자연 속을 산책하듯 걷다. 신선한 바람과 연두빛 나뭇잎이 파릇파릇 가슴이 뚫리는 듯 시원함을 느끼며 가벼운 발걸음으로 길을 나선다. 아름다운 대청 호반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옥천 향수 백리 자전거 길이고 옥천 육경에 속하는 아름다운 장계 관광지에 왔다. 향토 전시관 앞 정원에 피어있는 철쭉꽃과 연못 위의 돌다리가 아담한 길을 걸어본다. 입구를 지나 꽃이 피어있는 한적한 길을 유유자적하게 지나간다. 언덕 밑으로 철쭉꽃이 불타는 듯 화려하게 피어있다. 화려한 철쭉꽃길을 거닐어 본다. 정자 위로 올라 바라보는 풍경이 싱그럽다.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작은 돌탑들이 쌓여있는 곳에 소원을 빌어보라는 글귀가 있다. 청정한 바람만으로 충분히 소원은 이루어졌다. 연못이 있는 곳에서 햇살과 바람을 즐기며 차를 마신다. 이 아름다운 계절이 귀하고 소중하다. 호수를 끼고 다정한 물 이랑길을 걷는다. 풍광을 바라보며 산책하듯 여유롭다. 시가 적혀있는 비석이 있는 곳을 지나 정지용 시비와 정지용 문학상 시상자들의 시가 새겨진 곳을 둘러보며 문학 산책을 한다. 작은 잔디광장을 지나 나무에 기대어 자연의 향기를 맡는다. 좋은 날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커다란 나무가 멋진 곳에서 나무에 기대고 앉아 물멍을 때린다. 둥지에 깃든 새처럼 푸근하다. 소나무 내음이 향기로운 숲 이랑길을 걷는다. 청정한 자연 속을 걷는 기분은 날아갈 듯 가뿐하다. 가까운 곳에 있는 둔주봉으로 향한다. 둔주봉 입구를 알리는 팻말을 지나 버들목재를 지나간다. 둔주봉 등산로가 시작되는 점촌고개 계단을 오른다. 푸르러지는 나뭇잎들이 살랑거리며 반겨준다. 신선하고 산뜻한 향기를 내뿜는 산길을 지난다.
전망대와 정자가 있는 내륙의 바다 호수 7경이자 옥천 1경인 둔주봉 한반도 지형 전망대에 올랐다. 산 주위로 금강이 휘돌아 한반도 지형을 감싸 흐르고 있다. 수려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풍경에 가슴이 뭉클해진다. 어디를 보아도 연두빛 풋사과처럼 여릿여릿한 풍경에 마음이 솜사탕처럼 녹아내리는 길 따라 내려왔다. 법정 스님의 글 꽃과의 대화를 낭송해 봅니다. 서로의 향기로서 대화를 나누는 꽃에 비해 인간은 말이나 숨결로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한다. 꽃이 훨씬 우아한 방법으로 서로를 느낀다. 어떤 대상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먼저 그 대상을 사랑해야 한다. 이쪽에서 따뜻한 마음을 열어 보여야 저쪽 마음도 열린다. 서로 이어져 있기 때문이다. 호수와 숲과 산들이 푸르게 피어나고 있고 자연의 소중함을 알아가고 있다. 흔들리지 말고 어지간한 일에는 지치지 않고 자연을 닮은 사람으로 묵묵하게 살아가고 싶은 마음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잉의 마무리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